캥거루는 어떻게 우냐? 캥거루는 울지 않아. 캥거루는 이렇게 울어. 뚜시! 뚜시. 자, 너희들이 이제 캥거루다! 자! 와, 이거 망했다. 와. 너희들이 이제 카피바라다! 자, 카피바라는 노래하는 걸 좀 좋아해. 그래서 카피바라는 이렇게 울어. 카피바라. 자, 그래, 너희들 웃었으면 됐어. 자, 너희들 이제 카피바라다! 어, 이걸 더 잘하네, 다시. 그래, 오늘 이걸로 가는 거야. 자, 알았지? 카를 뱉어. 카! 카! 그리고 이 감정 그대로 카피바라. 자, 시작! 그렇지. 잘한다. 아, 너희들이 한이 있어. 한이 있어. 좋아, 좋아. 그렇게 가는 거야. 우리 카피바라들 공격! 자, 잘한다. 자, 한 번 더! 카피바라.